오늘은 두 번째 시리즈 병원서비스 MOT 대화법 상편을 소개합니다.
엠오티란 우리말로 고객 접점이라고 합니다. 환자에게 사랑받는 병원이란 어떤 병원일까요? 네. 환자에게 사랑받는 병원이란 그 어떤 누구도 정확한 정의를 내리긴 힘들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고객이 원하는 것도 다르고 병원의 상황도 다르기 때문이죠. 따라서 우리 병원을 찾는 고객들이 무엇을 원하는지 그걸 관심 있게 파악하고 또 항상 분석하고 개선하는 것이 병원 경영의 한 부분이다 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해주시는 게 바로 사랑받는 병원이 되는 지름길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러면 환자가 떠나는 병원 그리고 사랑받는 병원은 어떻게 다른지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대기 시간에 대한 얘기인데요. 환자가 떠나는 병원은 어떨까요? 그쵸. 일단 대기 시간이 길어요. 잘 되는 병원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더 중요한 건 대기 시간에 대한 조치가 없다는 겁니다. 얼마나 느려, 늦어질지 그리고 기다리는 동안 무엇을 해야 될지 전혀 배려가 없는 거죠. 반면에 환자에게 사랑받는 병원에서는 대기 시간을 관리해주고 예약제를 통해서 환자의 시간을 존중해줍니다. 두 번째, 환자가 떠나는 병원의 직원들은 일단 친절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환자의 요구를 귀찮아하죠. 그러다 보니 설명이 부족하기 쉽습니다. 그런데 사랑받는 병원은 어떤지 아십니까? 바로 직원들이 환자의 개별적인 상황까지 고려해서 상담을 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 차이를 아시겠나요? 네. 세 번째, 환자가 떠나는 병원에서 의사 선생님들은요, 환자를 매출에 따라서 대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은 한 분도 안 계시지만 환자들이 어, 원장님이 나를 별로 좋아하는 것 같지 않아, 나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같지 않아 라고 느낀다고 합니다. 반면에 환자에게 사랑받는 병원에서는 의사 선생님들이 환자를 인간으로 존중해 준다는 거죠. 네 번째, 환자가 떠나는 병원의 시설은 인테리어에만 신경을 쓰다 보니까 자칫하면 위생관리에도 소홀하기 쉽습니다. 네, 사랑받는 병원은 마지막 이 병원 시설에 있어서도 철저한 위생관리는 물론이거니와 내 집처럼 편안하고 쾌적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환자가 떠나는 병원과 환자에게 사랑받는 병원, 그 차이를 아셨죠?
병원 서비스 접점, 음, 이런 그림이 일반적이긴 합니다만 병원에 따라 그 순서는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무엇이 더 중요한지, 그 병원 입장에서 어떤 것을 더 중시하냐에 따라 그 순서가 달라지고 있거든요. 근데 이 중에서 더 중요한 것은 환자가 무엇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느냐, 이것입니다. 이러한 결정적 순간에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 정답은 바로 우리 병원 현장에 있습니다. 접수대는 고객을 맞이하는 우리 병원의 첫인상입니다. 그럼 이러한 접수대에서 반드시 해야 할 말과 행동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첫 번째, 고객과 눈높이를 맞춥니다. 두 번째, 고객의 용건, 즉 그 니즈를 파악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필요한 절차와 방법을 고객에게 요청합니다. 먼저 고객을 맞이하고 방문 목적을 확인합니다. 안녕하세요. 혹시 예약하셨나요? 어떤 진료 때문에 오셨습니까? 네, 잘하셨습니다. 두 번째는 문진표 작성을 요청하고 기본적인 검사의 이유와 자세한 방법을 설명합니다. 혹시 전에 비만 치료를 받으셨나요? 기다리시는 동안 빠르고 정확한 상담을 위해서 문진표 작성을 부탁드립니다. 여기 표시된 것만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현재의 몸 상태를 정확히 파악하려면 간단한 검사가 필요한데요. 혹시 인바디라고 체지방 측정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그럼 먼저 측정하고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네, 잘 아시겠지만 겉옷, 양말도 벗으시고 금속성 액세서리는 빼주셔야 정확한 측정이 됩니다. 소지품은 여기에 보관하시겠어요? 발판으로 올라가시고 양손으로 잡아주시겠어요? 특히 측정할 때 말씀하시거나 움직이시면 다시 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네, 잘해주셨습니다. 이렇게 간단한 검사 이후에 다음 단계로 가기 전에 기다리게 되는 대기 시간에 대해 말씀드립니다. 기다리는 동안 고객은 어떤 서비스를 경험할까요? 기다리는 동안 해야 할 서비스의 말과 행동 세 가지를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병원과 의사에 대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두 번째, 편안하고 위생적인 환경을 제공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고객의 시간을 소중히 여기는 태도를 보여줍니다. 기다리게 되는 대기 시간에 대해 말씀드립니다. 네, 검사는 잘 끝났습니다. 측정 결과는 잠시 후 원장님이 자세히 설명해 주실 겁니다. 지금 먼저 온 환자분 상담 중이라 십 분 후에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괜찮으신가요? 좋습니다. 다음 단계는 만약 얘기했던 대기 시간보다 늦어졌을 때 양해를 구하는 것입니다. 고객님, 기다리시게 해서 정말 죄송합니다. 생각보다 앞서 오신 분들의 상담이 길어지시네요. 혹시 다음 일정 있으시면 여기서 몇 시쯤 출발하시면 되나요? 기다리시는 동안 체지방 분해에 도움이 되는 차 한번 드셔보시겠어요? 네, 잘하셨습니다. 이렇게 고객을 배려하고 드디어 다음 진료 순서를 안내합니다. 고객님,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상담실로 안내하겠습니다. 저희 원장님은 특히 비만 상담을 꼼꼼하게 잘해주시거든요. 원장님 진료 후에 상담실장님이 자세한 프로그램 설명도 해주실 겁니다. 네, 여기까지가 고객이 방문해서 진료 상담 들어가기 전까지의 단계입니다. 잘해주셨습니다.
이러한 기다림을 좋은 서비스로 만드는 것도 바로 여러분의 능력입니다. 상담은 다음 편에서 집중적으로 다루도록 하고요. 아, 이번에는 진료 후에 정산과 배웅 단계에 대해서 함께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고객의 만족도를 확인합니다. 오늘 치료받으신 건 어떠세요? 이 부분이 중요하니까요. 댁에 가서 한 번 더 보시겠어요? 두 번째, 다음 예약일을 확인하고 안내합니다. 다음은 일주일 후에 오시면 됩니다. 오늘처럼 화요일 오전 시간대가 좋으신가요? 아, 혹시 어떤 점 때문에 치료를 미루시는 건지 여쭤봐도 될까요? 네. 목표로 하시는 체중 감량을 위해서 같이 노력해 봤으면 좋겠어요. 세 번째 단계는 진료 비용을 설명할 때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대로 이러이러한 시술을 했고요. 비용은 얼마입니다. 네, 카드 받았습니다. 잘하셨습니다. 네 번째는 병원 사정에 따라 다르겠지만 주차장이 있는 경우 주차 상황을 처리해드립니다. 혹시 주차하셨나요? 확인 도장 찍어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처방전을 전달하며 환자를 배웅합니다. 처방전은 여기 있습니다. 약은 설명 들은 대로 잘 챙겨 드시면 됩니다. 안녕히 가세요. 그럼 다음 주 화요일 오전에 뵙겠습니다. 네, 아주 잘하셨습니다. 지금까지 배운 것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고객 접점 엠오티는 고객이 직원 그리고 서비스, 제품을 접촉해서 그 품질에 대해 느끼고 평가하는 순간을 의미합니다. 즉, 우리 병원에 오기를 잘했다, 다시는 오지 말아야지 생각하는 중요한 포인트가 됩니다. 두 번째, 환자에게 사랑받는 병원이 되는 길은 우리 병원을 찾는 환자들이 무엇을 원하는지 늘 관심을 가지고 확인할 때 가능해집니다.
세 번째, 고객을 맞이할 때는 정확한 방문 목적을 확인합니다. 대기할 때는 다음 진료에 대한 안내와 설명을 충분히 합니다. 상담과 치료가 끝나면 만족도를 확인합니다. 마지막으로 배웅할 때는 다음 예약일을 재확인하면서 다시 만나 뵙기를 약속합니다. 여러분의 말 한마디와 세심한 배려가 비만 상담의 성패를 좌우한다는 사실 꼭 기억해 주세요. 고맙습니다.
잘 들으셨나요? 서비스 접점 모니터링 시트지를 보시고 우리 병원 점수를 매겨보시겠어요? 앞으로 접점별 꼭 해야 할 말과 행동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